자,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어, 우리 나비 자세로 골반을 조금 열어보는 동작, 그리고 골반의 밸런스를 맞춰보는 동작 한번 같이 가보실 거예요. 음, 편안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발과 발을 서로 발바닥과 발바닥이 만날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 손으로는 우리 발날 바깥쪽 깍지 껴서 잡아요. 파닥파닥 우리 나비가 날개짓 하듯이 무릎 한번 살짝 열어볼까요? 네, 좋아요. 자, 이제 천천히 숨을 마시면서 엉덩뼈로 매트 바닥을 밀어내면서 척추를 가볍게 한번 끌어올려 볼게요. 네, 좋아요. 내쉬는 호흡에 우리 내려갈 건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내려가실 때 나의 등이 동그랗게 말린 상태에서 내려가는 건 의미가 없어요. 그대로 엉덩뼈 쭉 매트 바닥 가까이 가슴 앞으로 쭉 한 번 더 내밀면서 척추 바르게 편 상태에서 천천히 내가 가능한 만큼 내려올게요. 골반 안쪽으로 근육이 열리는 느낌 자극 들어오죠? 여기에서도 내려가셨을 때 우리 등이 말리기 시작하면 거기서 멈추고 척추를 바르게 펴내는 거에만 같이 가보실 거예요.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내려가셨을 때 엉덩뼈 바-, 매트 바닥 척추 쭉 그대로 가슴 앞으로 내밀면서 천천히 내려갈 거예요. 네, 척추가 펴져 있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내려가시는데 여기에서 우리 등이 이렇게 말리기 시작하면 그냥 그 상태에서 멈춰서 척추 앞으로 쭉 가슴 앞으로 밀어내는 거에 집중할 거예요. 여유가 되시면 천천히 더 내려가셔서 손끝까지 하나하나 매트 바닥 툭 풀어내시면 골반 안쪽으로 조금 더 깊은 자극이 들어와요. 그대로 천천히 올라오셔서 돌아오실 때는 두 무릎 꽉 끌어안고 골반 한번 닫아주세요.